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제 앞에서, 아, 아, 네, 앞에서, 네네네네.
입에 가까이 대셔야 돼요.
앞에서 이제 다영이 아빠가 많이 설명을 해서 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포인트에 따른 minnow 선택 운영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주요 포인트 공략법이라는 걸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 사진은 이제 음, 여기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어, 보시기에 사진의 뒤쪽으로는 많이 안 나왔지만 사시사철 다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예요. 봄에 시즌이 시작될 때 이 안쪽으로는 한탄강에서 거의 가장 깊은 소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친구한테 설명을 해주고 있는 부분은 아까 다영이 아빠가 설명했던 소에 있다가도 쉬다가도 피딩 시간이 되면 나와서 먹이 사냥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 시간대가 임박했을 때 고기들이 주로 이제 이 안에는 structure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바위라든지 숨을 곳들이 많아요. 그런 곳에 나와서 은신하고 있을 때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를 가르쳐 주는 건데요. 여기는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이 친구가 가려서 그런데 여울 상목이 됩니다. 아까 다영이 아빠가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바로 밑에 포말이 또 있고요. 이렇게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봄서부터 늦가을까지 다 공략을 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저기 질문할게요.
네네네네.
업스트림 낚시랑 네, 그런 거 설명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여울에서 이거 잘 구사하시는 거 보고.
네. 네네.
네.
음, 일단은 그 다영이 아빠님께서 질문하신 것처럼 사실은 이렇게 upstream 낚시라든지 downstream 낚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지만, 어, 솔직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minnow의 속도를 아는 게 가장 중요해요. Sinking minnow 종류와 suspending minnow 종류는 사실 감아들이는 속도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적정 속도를 찾으셔야 되는데, 어, 적정 속도라 하면 minnow가 내가 릴을 감아들였을 때 처음으로 느껴지는 wobbling이 느껴지는 딱 그 시점이 적정 속도예요. 그걸 벗어나게 되면 minnow 액션이 많이 깨지죠. 물론 나중에 더 고급 스킬을 하, 하시게 되면 일부러 깨트려서도 낚시를 하지만, 지금은 이제 제가 초심자의 입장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처음 쏘가리 낚시를 접했을 때를 생각하고 얘기를 드리는 건데, 특별한 액션을 안 주시는 게 오히려 더 쏘가리한테 어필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적정 속도라 함은 minnow 크기마다 minnow 칠십도 있고 뭐 오십도 있고 이런데 minnow 크기가 크면 클수록 그리고 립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속도가 느려지겠죠. 이해하셨나요?
네.
물이 받치는 양이 틀리기 때문에, 그죠? 그죠? 대신에 이제 sinking 같은 경우 립의 크기도 작고 무게도 많이 나가기 때문에 적정 릴링 속도를 찾기가 칠십 minnow를 쓰다가 잘 천천히 잘 감아왔는데 얘를 쓰면 멍텅구리가 되는 거죠. 그럼 누구한테는 아, 얘는 좋은 minnow인데 얘는 안 좋은 minnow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서로가 다른 특성을 갖고 있는 minnow인데 얘는 적정 속도가 더 빠르죠. 템포가 더 빨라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초심자의 입장으로 이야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특별한 액션을 주지 않는 게 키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초심자라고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 사진상에 보면 요즘 같은 시국 좀 비슷한 시기에 사진을 찍은 것 같은데
네네. 네, 잠시만요. 다시요.
요즘 같은 시기에 약간 지금 시- 여름에 사진 찍은 것 같은데 저희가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저렇게 진입을 해서 아까 우리 다영이 아빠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가면 고기가 있다고 했지만 사실 고기가 잘 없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 네. 자, 지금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요즘 낚시잖아요.
예.
요즘 낚시인데 지금 한탄강이나 임진강에도 마찬가지로 좀 이렇게 다 이제 좀, 좀 다 이제 접어놓고요. 요즘 낚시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요즘 낚시는 사실 원래는 지금 시기면은 수량이 되게 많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물량도 풍부해가지고 어딜 가든 새물골 찾거나 물골자리나 이런 상목자리 또 여울자리를 찾으면 금방 쉽게 고기를 만날 수가 있죠. 근데 지금 너무 갈수기잖아요. 그러면은 사람이 더우면, 저희도 더우면 어떻겠습니까?
그늘로.
짜증나고 그늘 찾잖아요. 그러면 이런 시기 때에는 제일 먼저 들어가셔서 찾아야 될 포인트가 어디냐? 내가 처음 가는 곳이든 여러 번 갔던 곳이든 상관없습니다. 가장 깊은 수심의 물골자리를 먼저 찾아야 돼요. 물골자리를 찾고 그 다음에 그 물골과 연결된 포말을 찾습니다. 이 포말은 사실 아까 다영이 아빠가 얘기한 것처럼 상당히 쏘가리한테는 엄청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냐하면 쏘가리는 먹이를 먹고 소화를 시키려면 이런 용존산소가 풍부한 곳이 없으면 죽습니다. 먹이가 부패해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만한 용존산소가 필요한데 수량이 없다 보니까 용존산소가 엄청나게 부족하겠죠. 그러면은 아까 저희가 전라도 가서 그렇게 많이 잡았다고 얘기했는데 제가 그 포인트를 찾기 위해서 수킬로를 걸어다니면서 결국에 찾아내갖고 모두 다 즐겁게 손맛을 보고 왔는데 포말 이외에는 고기가 거의 없었습니다. 네, 요즘 시기 때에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낙차가 큰 물이 떨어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상류 구간이든 임진강이든 어디든지 가면은 분명히 내가 다니던 포인트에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곳을 아실 거예요. 다들 한 번쯤은 다들 가보셨을 거예요. 정 이런 곳이 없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 집에서 쉬고 있는데 너무 더워. 그러면 에어컨도 틀고 시원하게 있을 수 있는 공간. 근데 쏘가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가장 시원한 곳이 어디냐. 물의 흐름이 좋은, 물이 수, 물 수량이 적어도 물의 흐름이 좋은 물골짜리 옆 벽면에 붙어 있겠죠. 네. 그, 네네.
그래서 이제 질문 드리고 싶은 게 만약에 저런 자리를 공략했는데 잘 안 나오면 포인트를 옮겨야 되는지 아니면 좀 계속 그냥 붙잡고 있어야 되는지 좀 고민이 돼서요.
네네. 네. 네네. 네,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략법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 만에 하나 입질을 못 받았다. 만에 하나 입질을 못 받으셨으면은 로테이션이라는 게 있죠. minnow에도 이렇게 색깔이 있고 웜에도 색깔이 있습니다. 어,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는 그 지역에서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면은 로테이션을 계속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래도 안 나온다. 그러면 아, 나 뭐 예를 들어 숏 바이트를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숏 바이트를 하면 가장 많이 하시는 것들이 뭐냐면, 숏 바이트가 계속 이루어지면 저도 마찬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 좀 낚시 많이 하신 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웜의 크기를 줄이고 minnow의 크기를 줄입니다. 그리고 속도가 느려도 warbling이 세고 표현을 잘해줄 수 있는 거. 어, 예를 들면 또 뭐 어필 컬러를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추럴 컬러로 갈 수도 있겠죠. 베이트 피시에 맞춰서. 근데 이제 그거보다도 이제 그렇게 하시라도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제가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보면은 뭐 꿀팁이라고 할까요, 좀? 네, 그런 것들이 분명히 다들 있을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오히려 반대로 웜의 크기를 줄이거나 지그 헤드 무게를 줄이는 게 아니라 더 크게 합니다. 더 크게 해서 얘네가 먹기 싫어. 사실 쏘가리가 루어를 먹는 거는 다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배고파서 먹는 쏘가리를 두 마리 잡는 시간이면 얘를 호기심을 이끌어내서 관심을 사서 아니면 공격적으로 공격적인 낚시를 해서 끌어내는 쏘가리가 제가 열 마리 잡으면 여덟 마리는 그렇게 잡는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렇게 낚시를 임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이제 오히려 반대가 되는 거죠. 이런 예민하게 이런 것들로 쓰다가도 바닥에 붙여서도 쓰다가도 갑작스럽게 공격적으로 큰 minnow로 바꿔주는 거예요. 색깔도 뭐 전혀 처음 보는 색깔 있잖아요. 쏘가리가 이거는 내가 물속에 살아가면서 여태까지 처음 보는 색깔이야. 물고기야. 저 새끼 뭐지? 하는 느낌. 그리고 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안에서 다 쉬고 있고 용존산소 충분히 먹고 있고 나는 쉬고 싶은데 무언가 자기 영역 안에 들어와서 뭔가를 자꾸 귀찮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반응을 좀 이끌어내시는 게 입질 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네, 말씀하십시오.
네, 좀 전에 그 질문하신 분 그 얘긴데요.
네네. 네.
여기 다영이 아빠랑 그 최프로님이 어디에 가서 어떻게 낚시를 하면 고기가 나올 거다 하고 가서 낚시를 하다 보면은 고기가 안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네. 네네. 예, 그 제가 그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지금 김광일 그 고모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어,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제가 어, 저는 배스 낚시도 하고요, 어, 송어 낚시도 하고 플라이 낚시도 하고 쏘가리 낚시도 다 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모든 게 정답이 아니에요. 그죠? 내가 하는 지금 행위들이 모든 게 정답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은 분명히 고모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 형님 그쪽 가면 무조건 입질 받을 수 있으세요. 거기 들어가면은 뭐 백 퍼센트 잡으십니다. 그래갖고 가서 정말 우리 속, 속된 말로 눈탱이 맞고 오신 적이 많으세요, 진짜. 도대체 왜 눈탱이를 맞을까? 그러면 다영이 아빠한테 전화를 해서 야, 고기 안 나오는 데는 아, 형님 낚시를 못 하셔서 그래요. 그럴 수도 있단 말이죠. 왜, 왜 그러냐면은 다영이 아빠가 고모님보다 낚시를 잘해서 아니면 나보다 못해서 아니면 내가 다영이 아빠보다 못해서가 아니에요. 다 서로 각기 다른 낚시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그런데 오히려 제가 김광일 고모님 말씀하신 거에 한마디 충격적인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오히려 그런 자리는 어, 루어 낚시 이제 하신 지 일 년 미만이신 분 한번 손 들어 보시겠어요? 이런 분들이 가면 잡으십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었죠. 특별한 걸 안 해요. 내 걸 안 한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셨나요, 혹시? 김광일 고모님이 가지고 계신 스킬을 안 쓴다는 얘기예요. 물론 그동안의 스킬들이 쭉 쌓여가지고 어마어마한 지금 낚시 실력을 보유하고 계세요. 하지만 김광일 고모님한테 제가 지금, 지금 일 년차 되신 분들이 하는 속도나 릴링 속도를 맞춰서 하, 하시라고 하잖아요. 답답해서 못 하십니다. 네네네.
근데 그 거기에 그 반대된 얘기를 좀 할게요.
네. 네네.
그 다영이 아빠나 지금 마이크를 들고 계신 강사님은 그 포인트에 대해서 정확하게 숙지를 하고 낚시를 해서 안 나온다 그러고 전화를 드리면 아, 거기 풀이 덜 자랐다, 아직 계절적으로 약간 이르다, 어저께 비가 왔는데 그것 때문인 것 같다, 이렇게 자꾸 핑계를 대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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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일단 핑계가 맞고요. 예, 고모님 핑계가 맞습니다. 근데 아까 여기 질문해 주신 것처럼 상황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매년 십 년을 가도 지금 올해 같은 갈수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오 년 전, 사 년 전에 이런 갈수기가 한 번 있었고요. 삼 년 동안 이런 갈수기가 없었습니다. 작년 이 시즌에는 이, 지금 이 시기에 칠월 십삼일 정도에는 수량이 엄청났죠. 완전히 바뀐 거예요, 상황이. 아까처럼 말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김광일 고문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laughs> 저희가 알고 있는 포인트는 그런 포인트였는데 가서 사진을 찍어서 오셨는데 보니까 와, 시기적으로 올해 봄이 느려서 풀이 덜 자란 거죠. 그럼 아직 쏘가리가 덜 타, 물을 타고 올라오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거, 그 곳까지. 그러면 그 곳까지 안 올라왔으면 좀 더 쏘가리가 지금 붙어있을 만한 곳을 찾아야 되겠죠. 경험으로 또 노하우로 찾아야 되는 건데 사실 거기까지 말씀드리기가 솔직히 그 먼 데까지 가셔서 이 포인트만 공략을 하고 오셔도 힘든데, 힘든 시간인데. 예, 좀 대답이 됐나요, 고모님? 네네네.
아, 조금 아까 저 전에 그 질문을 하신 분한테 어, 대답을 드리고 싶어서 다시 한번 여쭤봤던 거고요.
네. 네네. 네.
어, 쏘가리 낚시에 대해서 어떤 장르에 대해서 어떤 부연 설명을 잠깐 하자고 하면 정답은 없다고 얘기하시는데 분명히 정답은 없습니다.
네. 네. 네네.
분명히 정답은 없고, 아까 질문하신 분이 고기를 가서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온다, 뭐 가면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분명히 그 우리 최 강사님처럼 고기가 분명히 있다고 가정하에 낚시를 하셔야지 잘 잡을 거라는 그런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한테.
예, 맞습니다. 지금 고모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저는 어, 저랑 나중에 이곳에 계신 분들 중에 어느 분이 저랑 낚시를 같이 가게 될지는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언젠가는 저랑 한 번쯤은 다들 같이 가시겠죠. 같이 가시면 어, 고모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제가 천 번 이상을 캐스팅한다고 가장 하에 단 한 번도, 단 한 번의 캐스팅도 그냥 허투루 하는 게 없어요. 내가 던지는 지금 이 자리에 착수되고 나서 그 뒤에 어마어마한 쏘가리들이 내 먹이를 보고 착수되는 걸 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관심을 보이는 거예요. 관심을 보이는 고기들이 무지하게 많을 거야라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계속 낚시를 임해요. 그러면은 입질을 못 받아도 계속 동선을 이동하면서 낚시를 하게 되면 재미있죠. 낚시가. 왜 재밌을 수밖에 없냐면은 내가 저 돌을 회피해 나오는 것도 재밌고요. 평상시에 내가 작년에는 내가 여기서 많이 걸려 먹었는데 올해는 내가 조금 늘었으니까 한번 해보자 하고 했는데 안 걸려서 나오는 그 빠져나오는 재미도 있습니다. 그 와중에, 그 빠져나오는 와중에 또 쏘가리도 와서 때려주게 되, 되겠죠. 그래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단 한 번의 캐스팅을 하시더라도 이 물에는 고기가 있다라는 믿음으로 던지셔야 조금 더 집중을 하시고 조금 더 세밀하게 낚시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 제 잠시 말씀드리면 김강일 고문님께서 풀이 덜 자라서 못 잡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기 후님 그 풀이 자랐을 때 제가 가서 확인시켜드린 그 사진, 제 프로필 사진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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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띄워주시죠.
확실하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시기가 안 맞았던 게 확실하다. 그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이 사진이 풀이 정상적으로 자랐을 높이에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
올해가, 올해가 그러니까 작년보다 시기가 봄이 늦어졌습니다.
예.
수온도 올라가는 속도도 늦었고요. 그리고 원래 재작년 같으면은 다영이 아빠가 이 지역을 갔을 때 수온이 십오 도 정도 나왔다고 하면 어, 김광희 고문님께서 똑같은 날짜에 가셨는데 수온이 십일 도, 십이 도밖에 안 나오는 거죠. 물론 십일 도, 십이 도에도 붙어있는 고기들이 있을 수 있죠. 입질을 받을 수도 있어요. 분명히 입질도 받으셨을 겁니다. 고기를 못 잡으신 거죠.